여행자, 페이몬, 오랜만이야.
우와, 코코미랑 고로구나. 와타츠미 섬의 아라히토가미 무녀랑 대장이 이로도리 축제에 올 줄은 몰랐어.
응, 근데 와타츠미 섬의 관리자 신분으로 온 건 아니야. 개인적으로 초대받았어. 요즘 모처럼 와타츠미 섬의 업무도 많지 않고 책을 사고 싶기도 해서 오기로 했지. 고로는 이로도리 축제에 관심이 별로 없지만 내가 이도에 간다는 소식을 듣고 따라왔어.
상고노미야님이 와타츠미 섬을 떠나는 일이니까요. 그리고 오늘은 펜팔 친구를 만나러 가시니 대장으로서 산고노미야님의 안전을 지켜야죠.
펜팔 친구?
응, 최근에 알게 돼서 연락하기 시작한 친구야. 펜팔 친구랑 라이트 노벨 취향이 비슷해서 종종 재밌는 얘기를 나누거든. 물론 의견이 대립할 땐 서로 양보하지 않지만. 우리 둘 다 축제에 참여할 거라서 이 기회에 소설 감상회를 열고 소설에 대한 생각을 나누기로 했어.
우와, 전문가 같아. 참, 둘 다 소설을 좋아하면 함께 소설을 써보는 건 어때? 이나즈마 문단의 판도를 바꿀 수 있을지도 몰라.
<laughs> 그거 참 재밌는 생각이네. 만나기로 한 시간이 다 돼가네. 나랑 고로는 약속 장소로 가서 합류해야겠어.
헤이, 코코미, 솔직히 네 펜팔 친구가 궁금한데 나도 같이 가면 안 될까? 아우, 걱정하지 마. 방해 안 하고 멀리서 보기만 할게.
어디 보자. 여행자랑 페이몬은 괜찮을 거야. 그럼 같이 가자. 약속한 장소가 바로 여기야.
주위에 다른 사람은 없네요. 우리가 일찍 온 것 같아요.
아, 이런 이런. 이게 누구신가?
미코! 아, 이런, 미코와 마주칠 줄이야. 미코랑 코코미는 소속 진영이 다르고 믿는 신도 달라. 둘 사이에 싸움이라도 나는 건 아니겠지?
역시 나루카미 다이샤의 궁사님답군요. 태도도 고고하시네요.
<laughs> 역시 와타츠미섬의 지도자시군요. 해파리처럼 연약해 보이지만 뱉는 말은 도끼가 가득하네요.
아, 이걸 어떡하지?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쪼꼬미 유부씨.
잘 부탁해요. 심해 현업치 씨.
<laughs>
에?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코코미의 펜팔 친구가 미코였어? 아니, 저 둘의 반응을 봐. 이미 서로의 정체를 알고 있었던 거야. 그렇다면...
음? 무슨 소리야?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난 심해 현업치 씨랑 소설 감상회를 열려고 온 거야. 아, 우린 갑시다. 감상회 장소는 간주 봉행부입니다. 그곳 경치가 좋으니 차를 마시면서 창작 얘기를 나누기 좋죠.
무슨 소설 감상회를 간조봉행부에서 해. 그걸 누가 믿어? 너희 둘이서 얘기하면 이나즈마의 문단이 아니라 이나즈마의 정세 자체가 바뀌게 될 거야.
<laughs> 곧 와타츠미 섬은 막부와 함께 이나즈마의 발전을 논의하는 공식 회담을 가질 거야. 회담 전에 이런 비공식 회담은 필수지.
맞아. 나처럼 막부 바깥의 사람이 나서는 게 모두의 마지노선을 확인하기 좋아. 다만 이번은 우리의 첫 만남이라 일반 사람들에게 공개하기엔 다소 이르지?
그렇구나.
그러고 보니 그 대장은 왜 안 보이나요? 같이 온다 하지 않았습니까?
왜, 그렇네? 왜 고로가 갑자기 사라졌지?
고로는 저 대신 책을 사러 갔어요. 그러니까 이번 감상회에 고로는 오지 않아요.
아, 아깝군요. 복슬복슬한 귀를 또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여행자, 잠깐 얘기 좀 하자. 전부터 고로가 야외공사를 어려워하는 것 같아. 그래서 이번 이도행을 말리고 싶었어. 방금 야외공사를 보자마자 숨어버렸잖아. 아마 본능적으로 그랬겠지. 근데 고로는 책임감이 강해서 다음에 날 보면 부끄러워할 거야. 그래서 책을 구매하는 임무를 고로에게 맡기고 싶어. 그럼 고로의 마음도 조금 편할 거야. 근데 고로는 물건을 사본 적이 별로 없거든. 너희가 같이 가줬으면 해.
코코미, 걱정하지 말고 미코랑 회의해. 책 사는 일은 우리랑 고로에게 맡기고.
그럼 부탁할게. 여기 사야 할 책 목록을 정리해놨으니 고로에게 전해줘.
고로, 괜찮아?
아, 너희구나.
그 여자가 갑자기 나타날 줄은 몰랐어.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 정신 차려보니 여기였어. 산고노미야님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따라온 건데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분의 짐이 되다니.
고로, 너무 자책하지 마. 실은 코코미가 너에게 중요한 임무를 맡겼어.
이건 산고노미야님의 구매 목록이네? 알겠다. 실수를 만회하라고 기회를 주신 거구나. 좋아, 이제 나한테 맡겨.
고로, 우리도 같이 갈게. 우리가 이로도리 축제를 구경시켜주지. <laughs>
고마워.
천만
책 목록에 요고우산의 밤이라는 동화책이 있어. 아마 이 부스에서 팔 거야.
동화책?
산고노미야님이 와타츠미 섬의 아이들에게 사주시는 책이야. 책에 나온 단어가 이해하기 쉬워서 글을 익히기 좋다고 하셨지. 안녕하세요. 요고우산의 밤 5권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야, 운이 좋으시네요. 마침 증정품이 들어간 책을 사셨어요. 추가 상품이 있습니다.
우와, 상품도 있대. 완전 좋은데 걸어.
이건 증정품으로 드리는 여우 인형입니다. 받으세요.
네? 여우 인형이요?
손님, 왜 그러세요? 꼬리에 털까지 세우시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괜찮아요. 증정품 고맙습니다. 이 여우... 인형은 괜찮다면 네가 받아줘. 같이 책을 사러 와준 답례야.
휴, 고로는 아직도 미코를 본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했나 봐.
이제 이번 일정의 핵심은 아니지만 먼저 라이트노벨을 사러 가자. 책 목록에 적힌 침추 습검록의 신간은 오노데라라는 편집자에게 미리 구매를 부탁하셨다고 해. 빨리 가보자.
우리가 아는 사람이야. 우리가 안내할게.
항상
오노데라 씨인가요? 심해 현업치의 침추 습검록 신간을 가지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책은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듣자 하니 심해 현업치 씨는 이로도리 축제의 귀빈인데 배 시간 때문에 사인회 못 오셨다면서요?
그 책 외에도 다른 책을 사야 하는데 혹시 재고가 있다면 한 권씩 주세요.
네, 어디 보자. 어, 운이 좋으시네요. 하마와란 전기를 구매하신 100번째 손님이라서 야이님의 친필 평론이 있는 특별판을 받게 되셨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손님, 왜 그러세요? 안색이 안 좋아요.
괜찮습니다. 고마워요. 책은 잘 받을게요. 이 책은 상고 심해 현업치 씨가 부탁한 책이고 평론도 있는 특별판이니까 좋아하시겠죠. <laughs>
고로, 너무 무리하는 것 같은데 행운인지 불행인지 모르겠네.
참, 일정 액수 이상 구매하셔서 야에 출판사 추첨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어요. 추첨대로 모실게요. 항상 안전에 유의하세요. 손님, 여기서 추첨해주세요.
이 손잡이를 돌리면 추첨공이 떨어져요. 오늘은 손님이 당첨되실지도 몰라요.
고로, 행운을 노려보자.
어디 보자. 금색 추첨공이네요. 대단하십니다. 특별상을 뽑으셨어요.
고로, 너 오늘 운이 되게 좋은 것 같아. 아, 근데 특별상은 상품이 뭐야?
상품은 야에 출판사에서 출판한 라이트 노벨 전집입니다. 상품은 야에 미코님이 직접 전달할 겁니다. 야에님과 악수하고 기념사진을 남길 기회도 있죠.
네? 그 여자와 악수하고 기념사진까지 남겨야 한다고요?
뭐? 이 형씨가 야에 출판사의 대상을 뽑았다고? 운이 엄청 좋네.
라이트 노벨 전집이면 돈이 얼마야?
저기 편집자 씨, 상의하고 싶은 일이 있어요. 실은 라이트 노벨은 갖고 싶지 않아요.
그럼 상품을 포기한다는 건가요?
고로, 그러지 마. 미코를 보고 싶지 않다면 우리가 방법을 생각해 볼게.
아니, 오해예요. 상품을 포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상품 증정식이랑 기념사진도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근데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야에 출판사에서 상품을 같은 가격의 농업과학서적으로 바꿔줬으면 해요.
농업과학 서적?
응, 우리 와타츠미 섬은 땅이 척박해서 식량 수확이 안 좋거든. 그래서 주민들의 생활을 개선할 새로운 방법을 찾고 있어. <clears throat> 심해 현업치 씨가 이번 이로도리 축제에 온 중요한 임무가 바로 작물 재배랑 수산양식 책 구매야. 만약 상품을 그 책들로 바꿀 수 있다면 심해 현업치 씨도 다른 쓸만한 물건을 살 수 있을 거야.
그렇군요. 손님의 뜻은 잘 알겠습니다. 하지만 이 일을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은 제가 아니라 야에님께 있어요.
지금 야에님께 연락해보겠습니다. 고카센 광장에서 답을 기다려주세요. 상황에 따라 야에님이 직접 상의하러 오실 수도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고로 방금 진짜 용감했어. 미코가 불편하면서 상품 증정식에 참가한다고 했고 네 요구까지 말했잖아.
진짜? 순간 산고노미야님의 부탁이랑 와타츠미 섬의 주민이 떠올라서 용기가 생겼어. 난 와타츠미 섬의 대장이야. 이런 곳에서 물러설 수 없잖아. 이제 병사를 이끌고 싸우는 느낌을 되찾았어. 이제부터 야에 미코가 직접 상의하러 온다고 해도 기죽지 않을 거야.
고로 여전히 긴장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마 그 여자가 난처한 요구를 할까봐 그런 거겠지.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어떻게 됐나요? 야에 공사님은 뭐라고 하셨죠?
야에님이 손님의 요청을 받아들여 상품인 라이트 노벨을 농업과학서적으로 바꿔도 좋다고 하셨어요.
우와, 잘됐다! <laughs>
게다가 야에님은 손님의 뜻을 듣고 추가로 책을 더 주시겠대요. 지금 저와 함께 책을 고르러 야에 출판사 창고로 가시죠. 내일 저녁 배로 돌아가시니까 고르신 책은 저희가 포장해서 바로 배로 보낼게요.
바로 포장해서 보낸다고요? 그럼 증정식은요?
야에님이 책을 고르면 시간이 많이 들 테니 다른 추억을 남길 수 있게 증정식은 취소하겠다고 하셨어요. 근데 편지를 한 통 남기셨어요. 시간 나실 때 읽어주세요.
야에 미코가 증정식을 취소할 줄이야. 후, 날 난처하게 만들 거라고 확신했는데 지금 보니 내 생각이 짧았네. 그럼 난 이 편집자님과 책 고르러 가야겠다. 이건 나 혼자 갈게. 그래, 그럼 내일 저녁에 보자.
여행자, 페이몬, 배웅하러 와줘서 고마워. 아주 좋았어. 소설 감상회는 성공이야. 미래의 공식 회담도 희망이 가득하고. 고로도 큰 공을 세웠지. 와타츠미 섬을 위해서 쓸만한 책을 이렇게나 많이 건졌으니까.
대상을 뽑은 건 저지만 따지자면 책들은 야에 미코가 준 겁니다. 기회가 된다면 제대로 감사 인사를 해야겠어요.
참, 야에 미코가 편지를 한 통 줬다며? 편지에서 뭐라고 했어?
아, 잊을 뻔했어요. 지금 바로 볼게요.
고로, 증정식과 기념사진이 있다고 들었을 때 넌 아주 불안했겠지? 근데 그 조건을 받아들이고 내게 다른 것을 요청하다니 네 용기에 감탄했어? 그 책들은 내가 와타츠미 섬에 전하는 작은 마음이야. 너에게 주는 선물이기도 하지. 마음에 들면 좋겠어? 아참, 편지를 여기까지 읽은 너도 내 배려에 보답할 기회를 원하겠지? 네가 보답할 기회가 왔어. 다음 달 야에 출판사에서 행사가 열리는데 라이트노벨의 캐릭터로 분장해서 팬들과 소통할 사람을 찾고 있어. 고로는 인내심이 강하고 잘생겼으니까 와서 도와줘. 너만을 위한 스타일링을 준비할게. 참고로 말해주자면 여장이야. <laughs>
이 못된 여자!